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한인들의 정치력 결집을 위한 미주 한인 풀뿌리 활동 콘퍼런스가 열렸는데요. 미국 연방 의원들이 대거 이곳을 찾았습니다. 특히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촉구했습니다. 워싱턴에서 김범현 특파원입니다.
워싱턴 한인연합회와 시민참여센터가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이박 삼일간 일정으로 제이 회 미주 한인 풀뿌리 활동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현지 시간 이십이일 밤에 열린 만찬. 에드 로이스 하원 외교위원장, 로버트 메넨데스 상원 의원 등 지난해 일 차 컨퍼런스 만찬 때보다 많은 열세 명의 연방 상하원 의원이 자리했습니다. 그만큼 미주 지역 한인들의 정치적 목소리가 커졌음을 짐작케 하는 대목입니다. 나아가 의원들은 미주 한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했습니다.
に盤石な体制を 整え、国際社会と強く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대표적으로 한목소리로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사죄를 요구한 겁니다.
He still has to address the apology, unambiguous apology, clear historical responsibility, and making sure it doesn't happen again.
And we should never stop educating and raising awareness about the crimes against humanity that they suffered.
에드 로이스 하원 외교위원장은 위안부 문제와 함께 독도 문제를 꺼냈습니다.
Those of us that have studied history know that Dokdo Island is part of Korea. Dokdo is Korean.
미주 한인들의 정치력 신장을 기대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And in fifteen years, the first female Korean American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행사에는 나경원 국회 외교통일위원장과 새누리당 심윤조, 새정치민주연합 오제세 의원, 그리고 안호영 주미대사도 참석해 미주 한인들의 힘을 실었습니다. 미주 한인들이 풀뿌리 활동을 통해 미국 의회에 점점 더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Yonhapnews TV 김범현입니다.